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기억하고 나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2024년도가 이제 어제 시작되었는데 올 한 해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늘 아침을 깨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와 온 한 해를 같이 지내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2절 한 절만 읽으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22절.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오늘 이게 수전절이라는 그 말이 나와요. 이게 수전절은 교회 하나의 절기처럼 지내는 건데 구약 시대에는 없던 절기입니다. 구약에 보면 무슨 초막절, 장막절 뭐 이제 그런 절기들이 있지 않아요? 그런데 구약 시대에는 수전절이 없었습니다. 이제 수전절은 신약 때 생긴 건데요. 이스라엘과 특히 예루살렘 성전이 이방 나라애들 여러 번 침략을 당하고 정복을 당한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마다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에 이방 신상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집 예루살렘 성전들이 더럽혀졌죠. 기원전 164년이라고 그러는데요. 이제 마카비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의 영웅이 그 예루살렘을 탈환한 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성전에 들어와 있는 이방신들, 신상들, 그것들을 다 몰아내고 깨끗이 성전을 청결케 한 그 일을 기념해서 수전절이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하고 깨끗하게 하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닐까요? 수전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늘 아침에 일어나면 뭐 샤워도 하고 세수도 하고 머리도 감고 이렇게 그런 것처럼 늘 씻어야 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더럽혀지잖아요. 저는 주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생각 없이 지내다 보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심성이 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지고 그러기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늘 우리도 수전절을 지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 친구가 아주 오래전에 주일학교 교사를 했는데 여자아이 5학년 반을 맡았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분반 공부하는 시간에 어떻게 하면 천국 가니? 그랬더니 예수 믿어야 가요. 이제 아이들이 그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근데 그냥 또 그냥 어떻게 하면 지옥을 가니? 하고 우리 그 친구가 물었대요. 그랬더니 여자아이 하나가 아주 기가 막힌 대답을 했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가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지옥 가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할 일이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의식하지 않고 늘 깨어서 기도하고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은 더럽혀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도 교회가 더럽혀진 적이 많지요. 외부의 세력에 의해서. 첫째는 일본을 꼽을 수 있겠죠. 일본이 신사참배를 강조하면서 교회를 핍박했어요. 그리고 교회를 아주 요주의 인물로 의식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서 핍박의 대상으로 삼았죠. 두 번째는 북한의 공산당들이 교회를 핍박했죠. 그거는 유물사관을 가진 사람들이니까 그 종교를 아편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니까 특별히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가 심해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교회는 핍박을 많이 받았죠. 그런데 그때 교회가 더럽혀졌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핍박을 받았을 때 교회는 오히려 더 깨끗했고 더 강해졌고 순수했고 복음적이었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사실 외부의 세력에 의해서 크게 더럽혀지지는 않아요. 핍박은 받죠. 더럽혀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교회는 더 깨끗해지고 순수해지는 면이 있었습니다. 정말 교회 문제는 외부의 핍박이 아니었어요. 내부 교인들의 타락이에요. 신앙적인 영적인 타락이 심각한 교회의 부패와 더럽힘을 가져왔습니다. 교회가 더럽혀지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회가 핍박을 당할 때, 교회가 작고 가난하고 어려울 때는 도리어 교회가 순수해지고 깨끗해지는 면이 있더라고요. 근데 교회가 수적으로 부흥하고 그것 때문에 교회 재정이 넉넉해지고 또 교인들이 많아지면서 그것이 어떤 세력화될 때, 그래서 교회 안에 어떤 세속적인 바른 정치가 아닌 세속적인 정치적인 권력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부터 교회는 잘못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복음 때문이 아니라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인간의 사회적인 욕구 충족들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니까 그것 때문에 교회는 복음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더럽혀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권력, 그런 세상적인 매력에 욕심을 내는 기득권층들이 생겨나게 되었고, 그러면서 교회는 점점 점점 사람들의 발에 밟히는 소금같이 더럽혀지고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이제 교회가 커지는데 교회가 또 많은 교회가 되니까 노회가 되고, 노회가 커지니까 총회가 되고 무슨 연합회가 생기고 그러는데, 그럴수록 그게 세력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세력을 힘입어서 자기 권력으로 삼으려고 하는 인간적인 욕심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교회는 교회 본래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게 돼요. 예수님 당시에도 교권주의자들이 교회 안에 생긴 이권들이 있었잖아요. 돈 바꿔주고 비둘기 팔고 양 팔고 그러면서 성전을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지 않고 장사하는 장사의 소굴로 만들어서 예수님이 진노하셨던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도 핍박을 받을 때 교회가 얼마나 순수했습니까? 그리고 도리어 부흥했었고요. 그런데 부흥하면서 문제가 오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국교가 되다 보니까 교황의 권위가 국왕의 권위를 넘어서고 또 돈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 직분이 이렇게 계급화되고, 그러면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해야 할 만큼 교회가 타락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것은 로마 카톨릭 교회만 있는 일이 아니라 오늘날 개신교라고 우리 프로테스탄트라 그러는데, 그런 잘못한 교회를 수전절 지키듯이 교회를 깨끗이 한다고 개혁했던 교회들도 또 시간이 가니까 또 그와 같은 전철을 밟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더럽혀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 큰 교회 무슨 노회나 총회 이런 큰 세력이 아니라 교회, 작은 교회 안에서도 제가 누차 자꾸 말씀을 드리지만 직분이 계급화되어 가잖아요. 그리고 교회 안에도 뭔가 작은 권력들이 생기잖아요. 그것에 집착하다 보니까 교회는 힘을 잃어버리고 순수성을 잃어버리는 것이거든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이 일에 동참하지 마세요. 이 일에 빠져들지 마세요. 교회 안에 있는 예수 믿는 딴재미들에게 눈독 들이지 마세요.
말씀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그 순수한 맛을, 진짜 예수 믿는 참 재미, 참 기쁨, 진짜 복음, 진짜 축복을 욕심낼 수 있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교회를 더럽히는 일에 동참하는 사람들 되지 말고, 또 교회 잘못된 부분, 그런 기득권이나 그런 게 있으면 예수님이 성전을 깨끗이 하듯 그 상을 엎으시듯이 여러분 그게 용감하게 교회 순수성과 교회 깨끗함을 지키기 위해서 프로테스트하고 싸우고 그래서 교회를 지킬 수 있는 우리 그런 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를 개혁하려고 할 때 생명을 걸었어요. 정말 죽을 위험에 처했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무릅쓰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그런 찬송을 부르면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싸워서 결국은 교회를 개혁하고 깨끗하게 하는데, 이런 일들이 마틴 루터의 일들이 우리 날개새 식구들에 의해서 이어져서 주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그 깨끗함을, 순수함을 잃지 않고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 오늘 말씀 예수님이 수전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다 하는 이 말씀이 우리도 수전절을 지켜야 되겠구나. 늘 일어나면 몸을 씻고 그렇게 단장을 하듯이 우리도 늘 주의 몸된 교회를 깨끗하게 하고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오늘 좀 힘든 말씀이지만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참 힘들어요. 나는 깨끗하고 남들은 다 잘못됐다, 이런 식의 논조를 들리기 때문에 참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건 우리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남을 깨끗하게 하는 게 아니라 나부터 깨끗하게 해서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고 주의 몸된 교회를 늘 깨끗하게 보수하고 지켜나가는 우리 이 시대의 교회 파수꾼, 하나님 나라의 귀한 청지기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수전절이 있었습니다. 이방신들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더럽혔던 것들을 다 깨끗이 한 날을 기념해서 수전절을 지켰는데, 우리 한국교회도 오늘 작금에 우리 한국교회도 수전절이 필요합니다.
교회가 많이 더럽혀졌습니다. 세상적인 매력과 세상적인 권력에 욕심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힘을 잃었습니다. 하나님, 거기에 물들지 않는 정말 그루터기 같은 신앙인들이 필요한 때에 우리 날기새 가족들이 그 역할 감당하여 교회의 순수성, 복음의 순수성, 만민이 기도하는 집의 전통을 이어나가는 그런 일꾼들이 되게 하시고, 그 잘못된 것에 저항하고 그것을 몰아내고 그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헌신할 줄 아는 이 시대의 마틴 루터와 같은 사람들 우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생각을 할 때 남의 눈에 티는 보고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는 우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 우리 날기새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늘 깨끗하게 바르게 하는데 힘쓰시기를 바라고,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늘 깨끗하게 수전절을 지키듯이 깨끗하게 보수하고 지키는 일에 쓰임받는 루터와 같은 그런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